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열심은 중요한 것이지만 바른 방향이 잡힐 때 해야 하는 것이다. 열심은 중요한 것이지만 바른 방향이 잡힐 때 해야 하는 것이다. 이런 제목으로 또 계속 묵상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 믿음에서 종교로 되돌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구약의 여러 증거를 가지고 변증하고 그래서 예수가 누구신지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동안 계시해 오셨던 바로 그분이다, 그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먼저 선포를 하고, 그래서 그 예수가 왜 그리스도이시고 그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해 가는 것을 우리가 살핀 거죠. 그래서 어제 우리는 첫째, 이제 예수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 계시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모든 천사들 위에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이라 밝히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 그분이 바로 다윗의 혈통을 통해 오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살폈죠. 자, 계속해서 이제 삼 장을 보면 어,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을 하면서 그 율법주의에 굉장히 빠져있는 이 유대인들, 이 율법을 굉장히 자랑하고 있잖아요. 자기들이 얼마나 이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가. 그래서 이제 그들은 이 모세, 율법을 준 모세를 굉장히 위대하다 그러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그 모세보다 큰 영광을 받으실 분이다. 이 얘기를 또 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라는 존재는 마치 그들의 뭐 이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과 같은 존재였죠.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저들의 최초의 조상이라고 한다면, 모세 같은 경우는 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집트 땅에서 바로 왕과 싸워서 그 백성들을 살려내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한, 가나안에 존재하는 지금 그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그 땅에 그 나라를 시작하게 했던 그런 존, 그런 시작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뭘 주셨습니까? 그 나라가 존속할 수 있는 율법이라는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율법을 이제 생명으로 알고 살아가는 이 히브리인들에게 모세는 참 대단한 존재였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보다 그들이 모세, 율법 여기에 의미를 모르고 거기에 빠져 있으니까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유대교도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되는 근거가 되는 그걸 만든 게 바로 모세고 결국 이 율법인데, 그 율법 안에 모든 제사 제도에 대한 규칙이 나오고 그래서 대제사장, 뭐 제사장의 역할들이 나와서 지금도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거를 근거로 자신들이 존재하고 이 율법을 근거로 또 다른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근거로 정정당당하게 십일조를 뜯어내고 뭐 감사헌금을 뜯어내고 화목제, 뭐 번제 이런 걸 다 뜯어내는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모세의 율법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그래서 종교적인 행사들을 더욱더 그럴듯하게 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처음에 했던 사역이 뭡니까? 성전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이렇게 이 사람들이 율법을 이용해서 결국 돈벌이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종교적인 행사들을 더 그럴듯하게, 더 스무스하게, 더 이렇게 좀 요란하게 이렇게 해서 돈을, 이윤을 남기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보면은 어쨌든 자기들이 성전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삶의 체계를 준 게 결국 모세라고 할 수 있으니까 아주 그냥 추앙하고 떠받드는 그런 삶을 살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자가 말하는 것은 그 모세는 너희가 볼 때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도 성경이 말하는 건 그는 하나님의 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너희들이 그렇게 십자가에 비참하게 죽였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성경이 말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삼 장 오 절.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종이었을 뿐이다 라는 겁니다. 그는 우리에게 필요한 진정한 구원을 주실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떤 예표적인 인물이었을 뿐이고 그렇게 보면 그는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하는 종에 불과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도 숭상하는 모세는 하나님의 짐을 맡았던 사환에 불과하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 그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분인데 어떻게 모세와 너희가 예수님을 비교해서 또다시 모세로 돌아가겠다. 모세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왜 그런 짓을 하느냐라는 거죠. 예수는 분명히 유다지파의 자손으로 오셨고 그렇게 약속했던 그 메시아 분명히 그리스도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그를 보낼 때 뭐라고 했냐? 바로 내 아들이다 라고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셨냐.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도 숭상하고 떠받드는 모세하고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이셨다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너희가 그렇게도 소중히 여기는 율법을 처음 만났던 맡았다고 하는 너희 조상들이 했던 짓을 봐라. 광야에서 무슨 짓을 했냐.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그 참 안식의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어떻게 했나. 하나님을 의심하고 광야에서 시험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지도 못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지 못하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제 보내셨는데 이번에도 너희가 그럴 거냐 그 얘기인 거죠. 완고하고 완악하게 자기 생각대로 고집하던 너희 조상들처럼 그렇게 그래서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때 순종하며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더 이상 이 과거의 조상들이 했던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그때 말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이방인들에게 말한 게 아니다. 바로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그 하나님과 직접 언약을 맺고 사명을 맡았던 그 사람들 아니냐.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알면서도 그 광야길에서 순종하지 않고 결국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안식, 약속했던 안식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것 너희가 분명히 알, 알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런 얘기를 합니까? 지금 아예 이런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이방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하나님의 안식으로 초대되고 하나님의 초대를 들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기회가 있는데 지금 먼저 부름을 받고 어? 그 율법주의에서 그 틀에서 나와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믿는다 하고 믿음의 삶으로 왔다가 이게 다시 만약에 마음이 굳어서 옛날 너희 조상들처럼 율법주의 종교로 되돌아가는 그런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는 말합니다. 사 장 칠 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늘이라는 어떤 날을 정하시고 이미 인용한 말씀대로 오랜 뒤에 다윗을 시켜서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이 구약의 역사 중에서 이 이야기를 하려고 시내산 언약을 맺은 그 출애굽 역사의 예를 들어서 그 시내산 언약이 결국 상징하는 거는 바로 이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니까 이 새 언약을 맺는 이 백성들로 하여금 시내산 언약을 맺은 후에도 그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죽어갔던 그런 조상들처럼 제발 그런 길을 걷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은 너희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진실한 부르심을 믿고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호수아의 예를 들어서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사 장 팔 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다른 날이 있을 것을 말씀하지 않으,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역사를 볼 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모세의 대를 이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분배한 것은 사실이지만 근데 그거는 참 안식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호수아가 참 안식을 줬다면 훗날에 하나님께서 굳이 다윗을 통해서 왜 다른 안식에 대한 이런 얘기를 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와 여호수아서에 나타난 이 안식의 개념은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걸 의미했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진 후에는 안식에 대한 이 약속이 성취된 걸로 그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너희가 모세를 통해 약속되어 들어간 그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 어땠냐? 진정한 안식이었냐? 아니지 않느냐는 거예요. 왜 그래요? 결국은 저들의 불순종으로 오히려 그 안식을 주는 약속의 땅은 이민족들에게 다 뺏겼고 그들은 포로로 잡혀갔다가 겨우 살아왔는데 그런데도 그 약속의 땅에서 어떻게 살고 있어요? 종으로 살고 있지 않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진정한 안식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을 성취함으로 이루어졌던 그 안식이라는 것은 참된 안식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안식이 아니고 단지 그 이 상징적인 일들을 통해서 역사의 흐름을 통해 볼 때 그것은 우리에게 뭔가 참 안식이 뭘까라는 것을 자꾸 우리가 바르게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바른 것을 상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약속을 믿고 여호수아와 같이 나아갈 때 결국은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간 것처럼. 그러니까 그 안식을 얻었던 것은 그 땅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땅을 얻었던 방법 뭡니까? 약속을 믿고 여호수아와 함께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가 싸움으로 들어갔을 때 얻었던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아갈 때 이게 이제 가나안이라는 상징을 넘어서 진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 참된 안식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일 여호수아에 의해서 안식에 대한 약속이 성취됐다면 구약의 옛 기자들이 뭐 시편 구십오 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안식에 대한 새로운 뭐 약속이 필요하다. 그런 것을 말하지 않을 거다. 않았을 거다. 그런 증거를 대는 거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에서, 가나안에서 누린 그 안식의 경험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완전한 안식에 대한 상징으로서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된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게 뭡니까? 그 이 상징적인 그 가나안 그 안식의 땅을 준 게 여호수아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라는 이 명칭이 이 헬라어식으로 예수라고 발음이 되는데 히브리식으로는 뭡니까? 예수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예수하고 이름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관계가 이렇게 내포된 것을 볼 수 있죠. 처음 예수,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완전한 안식으로 인도하지 못했고 그 완전한 안식을 상징하는 그 일을 했다면 나중에 예수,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들을, 성도들을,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완전한 정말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안식으로 인도하는 거다. 인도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찌됐든 예수라는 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안식을 이루, 온전한 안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안식을 주는 건 율법이 명하는 뭐 레위 지파로 이어지는 그런 제사장 가문이 아니라 너희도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것을 너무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 유다지파를 통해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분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다. 그러니까 진짜 영원한 안식이라는 것은 여호수아가 준 게 아니고 유다지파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구원자 예수, 여호수아, 예수, 예수님이 주신 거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사 장 뒷부분부터 이제 오 장에서는 바로 그 예수님은 위대한 대제사장이셨다라는 걸 변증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도 율법에서 말하고 있는 그 모든 제사 규정수, 규정을 따라 대제사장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그렇게 대제사장을 따르는데, 이 대제사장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는 그런 일을 수행하도록 사실 하나님이 명하여 세운 그런 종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대표해서 희생제사를 드려서 자신의 죄나 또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역할을 맡은 자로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타이틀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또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를 통해 뭘 이 대제사장을 세우신 것은 분명히 이 사람을 통해 또 말씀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뜻이 있다라는 걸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도 결국 스스로 자기가 대제사장이다라고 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율법이 지시하는 바에 따라서 레위지파에서 임명되는 그런 대제사, 제, 대제사장으로서가 아니라, 왜냐하면 혈통도 잘, 레위지파도 아론, 아론의 혈통도 아니고 그는 유다지파의 혈통이었잖아요. 그래서 열두 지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브라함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경배하면서 제물을 바쳤던 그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그렇게 오셔야만 했던 온 민족을 대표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섬겼던 그 바로 대제사장의 그 흐름, 흐름을 따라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혹시 아론의 족보를 통해 나온 제사자, 대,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 이 혈통을 따라 올라가면 어디로 갑니까? 결국 하나님이 그 이 대제사장의 집안으로 명했던 아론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아론도 또 자기의 부모가 있으니까 또 거꾸로 올라가면 레위가 나올 거고, 그 레위 위에는 야곱일 거고, 야곱 위에는 이삭이고, 이삭이 아브라함인데, 그렇게 너희 조상 아브라함도 어떻게 했어요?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복을 빌어주는 거를 받았다라는 거는 분명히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제사장이기 때문이다라는 걸 우리가 다 알지 않느냐. 멜기세덱은 참 신비한 인물로 성경에 등장하죠. 창세기 십사 장에 갑자기 나타났다가 더 이상 언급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구백여 년이 지난 후에 다윗 왕이 시편 백십 편 사 절에서 갑자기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백십 편 사 절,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의 역할이 주어질 것을 약속하셨는데, 다윗 왕이 여기 시편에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의 약속을 받은 이야기를 언급을 하더니 이제 이 기록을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오 장과 이 칠 장을 통해서 이 바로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이 유대지파, 이 다윗의 자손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제 분명하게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유대인들 모두가 알고 있었고 또한 다윗의 시편의 약속을 통해 이 영원한 제사장의 역할이 제사장의 역할이 유다 지파를 통해 이루어질 거다라는 건 분명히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의 등장과 함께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그 확고한 구약의 계시로 말미암은 그대로의 성취, 그 증거를 보면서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된 건데, 근데 이제 와서 다시 예수로 말미암아 성취된 그 의미, 그래서 더 이상 의미 없는 그 이, 이 옛 언약, 거기로 너나, 너네가 되돌아가려고 하느냐. 아주 강력하게 변증을 하는 거죠. 자, 누구나 이게 참 쉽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잘 믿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상적인 거, 눈에 확 보이는 거는 뭐 솔깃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눈으로 속더라도 뭔가 있어 보이는 것들에 자꾸 사람들은 마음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분명히 하나님이 눈으로 보이게 해주셨던 제사와 율법과 제사장과 이런 것들은 뭐예요? 다 상징하는 것이었는데 그 상징하는 것은 보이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자꾸 보이지 않는 것보단 보이는 그런 자꾸 이 상징을 의미하는 것을 거꾸로 거기에 얽어매는 종교와 그런 율법주의로 빠져버린 그런 모습인 거죠. 우리도 사실 이런 데 빠지기 쉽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는 정말 그 야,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보이지 않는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어, 이런 바로 이런 이 믿음을 떠나서 종교적인 행사, 교회당의 어떤 일들 이런 거에 얽혀서 이게 그냥 예수 믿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실 전하는 게 히브리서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의미를 우리가 잘 생각하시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온전한 그 마음과 그 뜻을 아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 또한 이 믿음을 버리고 종교로 돌아가는 이 유대인들처럼 어, 예수님에 대한 오해, 하나님의 진정한 뜻에 대한 오해 이런 게 있지 않았는가 좀 잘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열심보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열심은 굉장히 중요한 거긴 해요. 그러나 방향을 바르게 잡은 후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열심인 거죠. 사도 바울의 경우 그가 죽음을 각오하고 온 세계를 구석구석 달리기까지 열심히 했던 이유는 뭡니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바른 방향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바른 방향을 잡고도 그가 열심으로 그래서 그 표대를 향해 달려가면서도 그는 항상 조심했죠. 방향을 잃어버릴까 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러니까 바울도 전도의 길에서 열심히 달릴 때 그 길은 너무도 험했고 거칠었기 때문에 자꾸 종종 편안함, 안정 이런 거를 인지상정으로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려고 했을 것이고, 사람들과 부딪히는 것보다는 사실 그냥 좋은 관계 이런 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늘 있었겠죠. 근데 그때마다 그는 이게 좋은 관계에 멈출 것이냐 바른 관계로 갈 것인가를 고민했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가 이 바른 방향을 향해 가기 위해서 그때마다 그가 그 유대로 돌아가기만 한다면 어떤 면에서 사실 뭐 충분히 유대인들이 그의 그 능력을 인정했으니까 지위와 역할을 받을 수, 받을 수 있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는 그 다시 바, 믿음 위에 바로 서고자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과 예수님의 부르심을 계속 기억했고, 그래서 스스로를 쳐 복종케 하며 믿음의 씨름을 통해 어떻게 한 거예요? 다른 방향을 향해 달려갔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 늘 말하지만 대로가 아니죠. 믿음의 길은 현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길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을 믿고 우리의 어떤 증거가, 우리 안에 어떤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끝까지 그 만나기로 약속한 곳을 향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서 만나자 했으면 분명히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우리가 그 가는 길에 하나님 한 번도 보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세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어, 말씀하신 대로 그 믿는 믿음으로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걸어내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구약 사천 년의 긴 시간을 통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만 행하는 인간들을 참아주시며 그릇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우리들을 구하기 위해 메시아를 보내신 일을 행하셨는데, 너무도 내가 살고 싶은 대로 그 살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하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그 뜻을 내 뜻대로 해석하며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고 성경의 인물이나 사건들을 볼 때 온전한 하나님의 진짜 뜻을 알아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음으로 바른 방향을 향해 달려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믿음의 길은 보이는 현상의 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 믿고 나아가는 거다라는 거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는 기드온 같은 삶이 아니라 다니엘의 친구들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 열심인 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나의 열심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바른 방향, 그 말씀의 길을 따라 열심인 그런 하루 되길 원합니다. 그런 길 걷기 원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